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패턴 도장 도구를 활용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어느 복도를 어떤 패턴으로 싹 입혀보는 걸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어, 모든 자료를 파일, 열기, 어, 뭐야, 컴퓨터의 로컬 디스크 D에 어, 생강재료 모음에다가 다 놓습니다. 그 제가 이제 사십삼 번 생강재료 사십삼을 그거 할 겁니다. 요거 그리고 요거 합니다. 그죠? 요 복도를 요 복도를 패턴으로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다, 다각형 올가미 도구 요걸로 이 복도를 이 여기는 복도를 쭉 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려가지고 이제 여기를 패턴으로 입혀보려고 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 영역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반짝반짝 선택 영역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패턴 도장 도구라는 게 있습니다. 패턴 도장 도구. 패턴 도장 도구. 그리고 저는 크기를 브러쉬를 삼백으로 할 겁니다. 삼백. 삼백. 브러쉬를 삼백으로 하고, 어, 모드를 오버레이, 모드를 오버레이, 오버레이. 여기 보면 표준 디폴트 뭐 쭉 있는데 오버레이라고 있습니다. 오버레이, 오버레이 하고 저 뭐야, 어, 불투명도를 삼십 퍼센트로 할 겁니다. 불투명도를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자, 그리고, 어, 패턴을 눌러서 좀, 좀 밝은 걸로 해보겠습니다. 밝은 거. 밝은 거. 요걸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뭐 문지르면 됩니다. 여기. 문지르면 돼, 이렇게. 어, 그냥 문질러, 문질러요. 그냥, 그냥 여기 반짝반짝한데 이렇게 선 반짝반짝한데 이상은 안 넘어가니까 문지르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한 번 안 낸 하지 마세요. 왜냐면 한 번만 이렇게 하고, 한 번 안 낸 하지 마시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어, 뭐야, 선택, 선택 해제를 해보겠습니다. 선택, 선택, 선택 해제. 이렇게 하면 완전히 그냥, 그죠? 복조 색깔이 변해집니다. 복조 색깔이 변해집니다. 예. 그러니까 복조 색깔이 변해집니다. 자, 이상으로 강의를 끝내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를 이제 저장하겠습니다. 파일, 그 다음에 따로 저장. 여기서 주의할 건 꼭 제이피이지 해야 됩니다. 요게 제이피이지, 제이피이지 해야 되고, 저는 라이브러리에 사진에 놓고 생강재료 공부, 공부를 할 겁니다. 공부, 공부. 어, 영어로 됐네요. 공부. 이런 식으로 해서 저장하면 됩니다. 이상입니다.